자, 일단은 이제 그 다음은 공략상으로는 디즈니타운이네요. 여기도 미니게임이겠죠, 어차피? 어어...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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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aring the mask of peace and hope, comes the fearless defender and hero of this town. It is me, Captain Justice. What's Chiaria? Where are Peter? Um, young fellow, do my hero senses detect that you've got troubles? What? and Captain Justice will make all your problems disappear. Who? Me? Meow? I'm just trying to make some friends. Never mind. Forget it. 음, 뭐 인기 투표 그런 거 하나보다 그래 가지고 환심 살라고 착한 척 착한 척 오지게 한다. Well, the festivities are on account of the Dream Festival, which is why I made sure there's carnival stuff all over town. Really? Like what? ho oh, oh, you gotta see it for yourself. Wouldn't be much of a dream oh, if I, I just told you. you. Show, right. Band. Thanks. And kid, don't you go forgetting? Captain Justice is the one who solved all your problems. That would be Justice with a J. Uh, -huh. uh sure. I got it, Captain Justice. 아, 쒸이! 응? 누구냐? 아이스크림 샵에 나와라. 애기날두들. Trouble? Rescute 왜 그래? <play> 나에게 맡겨라. A festival, huh? 투표, 투표. Well, maybe I can make some new friends. 어허어? 월드... 디즈니! 뭔 일이야? 뭔 일이야? 그말 일단 맵좀 먹고 맵이 아니잖아. 맵이 없네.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이 캡틴 터스티떻게이듀어이캐이 캐릭터는 어떻게 이는이스릭터이캐릭터어지이 캐릭터는 어지이 캐릭터는 어떻영업지해가아니는 어떻게 i t 프로즈 아저씨 아이스크림 기계. 너무 어렵다, 이 말이야. 리듬 게임고구나 이거 나테라편때해 봤는데 쉽더라고요. 리듬 감각으로다가 그냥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 나름 재밌어요, 해 보니까. 그는 틴저스티스라고피트가디라고니다그아 음. 그렇게 때리면 안돼. 안돼! Hey, no, 내가 할수 없었어. 어는 그저 그할수 있을 리없잖아 아. 체보단 나을지도 쥬아 미니게임 아이스크림 비트 캐릭마다 이게 다른 미니게임을 하게 만들어놨나보다 메인으로는 뭐 다른것도 하려면 할수 있지만요 테라는 레이싱 펜은 아이스크림 비트 쉬워요 해보니까 엄청 쉬워요 뭔몸의 리듬에 몸을 맡기면 됩니다. 라당라당 hey. 노아의 방송님 팔로우 감사하고요. 아, 오늘도 즐겁게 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토우 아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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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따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아, 아아 아, 아, 미친. 어, 뭐야 왜왜왜왜왜왜안왜안 돼? 아 저번엔 퍼펙트였는데 딴딴딴딴딴싸보그라데딴딴왜 이렇게 안되지? 자세가 바르지 않아서 그러냐? 어! 딴딴딴딴딴딴딴딴 딴, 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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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나 저번에 퍼팩트었는데 아.. 이거 억울하다 개잘했는데 나 굿이야 굿? 굿으로 만족 안되는데.. 뭐야? 아굿 실패야? 아 오케이 아 진지하게 합니다 아씨 개같은거 진지하게 간다 나가수.. 나가수인것처럼 한다, 나가수인, 나가수인 한다. 긴건 뭐 손떨때처럼 한다 가자 요알마이 레이디처럼 한다. 아, 다시 할래, 아, 다시 할래. 아씨, 잠깐만 다시 하게 해주세요. 죄송해요. 아, 아니, 아니, 망했다. 너무, 너무 손을 떨어버렸다. 아씨, 아, 이게 뭔가 캡처가 약간 밀렸나 봐. 싱크가. 캡터 싱크가 밀렸나봐. 이게 약간 이상하네. 이렇게 안될 리가 없는데. 타이밍이 이상하네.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되지. 어, 3 m 아까보다 높죠. 아, 굿안 되나요? 곧안 되나요? 와, <laughs> 아, 오케이 3트. 진지하게. 잠깐 그 전에. 아 뭐야. 스포벤. 캡처 다시 합니다. 싱크가 밀린 거예요, 이거. 이렇게 안될 리가 없어요. 제대로 간다. 아, 조금 찌직 소리 나지만 참아주세요. 아, 왜안 되지? 어? 버그 아니야? 왜안 돼? 왜 클릭이 안 돼? 어? 잠깐만, 싱크가, 싱크가 더이상해진거 같은데? 어? 안될 리가 없는데? 어? 안 돼. 뭐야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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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상해요, 이거. 잠깐만. 왜 이래? 아, 재시도하기가 없어. <laughs> 그 같은 거. 갑자기 또 되네. 어제 타이밍이 내 생각이랑 좀 다른가? 아 조졌고요, 조졌어요 그냥. 아... 하하. 아니. 미니 게임을 이렇게 열밖에 만들어놨어. 나 그때 어떻게 했냐? 퍼펙이었는데 그때. 어떻게 한 거냐 나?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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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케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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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아, 어, 잠깐만요. 진지하게 좀 하자. 오케이. 음... 앞에 다못 했던 것들은 다 잘라서 버려야지. 한 방에 자한 것처럼 만들어야지. 그래 아까 안 되고 또기지개가좀 고장 났던 것 같아. 잠깐 고장 났어. 어, 피트랑 싸우는 거냐? 아니구나. 쫄 보구나. 음. About Captain Justice. 캡틴 저스티스를 피트라 부르던데. 밀리언들이 어워드에서 그 표수 받기 위해서 착한 Everyone 척하는 거야. 이 마을 최애 인기인을 투로 결정하고 있습니다. 인기 I 투표 know. 같은 거죠? 한마디로. 일등이 so 되면 really 상품을 win. 받을 수 있어. Oh, The event is supposed to help us appreciate how much we all look out for each other. 테라 편에서 말했던 거랑 똑같이 말하시네. Well, that sounds nice enough. 누군가의 인기. Wants to get its grubby hands on the prize. And he knows that nobody's gonna vote for him. 정말 해적라 불쌍하다. But nobody's fooled. y e a 야. 와, 나쁜 놈들. <laughs> 어, 개사하게. 그래도 어, 열심히 하네 피트가 제일 낫지 열심히 하자노 의도가 보이면 어때 열심히 살고 있구만 나쁜놈들 이가 그걸 말이야 비웃고 말이야 어? 이 나쁜놈들 디즈니타운 커맨드보드가 열렸구요 어 드림페스티벌은 아 그때 봤던거랑 똑같군요 원더풀한 어트랙션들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얼른 다시 와서 즐겨주세요 라는 거죠. 자 일단 오늘은 한요 정도 딱 진행해놓고 다음에 이어서 엔딩이랑 노가다 정도까지 진행을 하면은 괜찮을 것 같군요. 오늘 벤투스 편은 여기까지 싹 진행하고. 다음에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깔끔하게.